안녕하세요. 바뀐입니다. 오늘은 가디언토벌 칼엘리고스 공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들고 가셔야 할 배틀 아이템은 회오리 수류탄, 파괴폭탄, 페로몬, 신호탄입니다. 대부분의 파티에서는 일 번이 신호탄과 페로몬을 들고 나머지 이, 삼, 사 번이 회수와 파폭을 들고 갑니다. 매칭에서는 일, 이, 삼, 사 번 모두 신호탄, 회수, 파폭을 들고 가는 경우가 많지만 파티에 따라 다른 경우가 있으니 사전에 정하고 들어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우선 칼엘리고스는 총 삼 phase로 나뉘고 phase 변화는 일정 체력이 되면 주변에 광역기를 사용한 뒤 무적 상태로 도망가게 됩니다. 페로몬을 사용하는 파티라면 광역기를 사용할 때나 무적이 되었을 때 던져주시면 됩니다. 칼엘은 각 phase마다 강화된 패턴을 사용하는데 일 phase는 특정 기믹 없이 짤 패턴만 사용하기 때문에 이 phase 때부터 나오는 가장 중요한 핵심 패턴 먼저 알려드릴게요. 무력 후 카운터 치고 파괴. 보스가 한쪽 발을 높게 들고 공격할 준비를 합니다. 이때 무력화에 성공해주시면 바로 이어서 카운터 모션이 나오고 카운터에 성공할 경우 부위 파괴 패턴이 나옵니다. 부위 파괴에 성공할 경우 네 군데에서 뇌룡의 버프를 주는 구슬이 각각 다섯 개씩 나옵니다. 이 구슬을 부숴주시면 뇌룡의 힘이라는 스택당 공중 십 퍼센트와 쿨감 십 퍼센트, 마나 회복량 백 퍼센트 버프가 생기며 약한 도트 데미지를 받습니다. 이때 본인 것이 아닌 다른 사람의 버프까지 부숴 육 스택 이상이 될 경우 도트 데미지가 엄청 세지니 다섯 개까지 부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는데요. 바로 보호구슬입니다. 칼엘이 무력화 패턴을 시작할 때 주위 랜덤 위치에 보호구슬이 생깁니다. 이 구슬을 부수게 되면 뇌룡 버프에 있는 도트 데미지를 방어해주지만 뇌룡 버프를 얻기 전에 부셔서 보호막이 생길 경우 더 이상 뇌룡 버프를 얻지 못하게 됩니다. 원거리 딜러나 소환수를 사용하는 직업 또는 범위 공격이 큰 직업군은 무력화 패턴이 나올 경우 보호구슬이 부서지지 않도록 신경 써서 스킬을 사용해 주셔야 하며 회수나 파폭을 던질 때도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 뇌룡 구슬들은 시간이 지나면 보스 쪽으로 이동하는데 이 구슬이 보스에게 들어갈 경우 잠시 무적 상태가 되며 광역기를 시전합니다. 이후 부위 파괴 전 상태로 돌아가 다시 뇌전 공격들을 사용하니 주의해주세요. 정리! 다음은 중요 패턴 알려드릴게요. 뇌전, 진뇌전. 이 phase부터 보스의 정격 패턴에 맞을 경우 뇌전 디버프가 생깁니다. 오중첩이 될 경우 감전에 걸립니다. 삼 phase 때는 뇌전 디버프가 아닌 진뇌전이라는 디버프가 생기며 삼중첩만 생겨도 감전에 걸립니다. 두 가지 뇌전 디버프는 무력 패턴 때 나오는 보호구슬을 먹거나 파괴까지 성공할 경우 사라지고 파괴에 성공할 경우 다음 phase까지 추가로 나오는 뇌전 공격들이 사라집니다. 반격! 칼엘리고스가 몸을 웅크리며 보호막을 생성하고 외곽에는 뇌전 비가 내립니다. 이때 공격할 경우 날개를 휘두르며 엄청 아픈 데미지와 함께 날려버립니다.
큰 구슬. 삼 phase에서만 나오는 패턴으로 지속 피해를 주는 환내룡의 저주가 생기며 랜덤 위치에 환내룡이라는 큰 노란 구슬 하나가 생깁니다. 이 구슬을 빠르게 부숴주지 않으면 저주의 데미지가 엄청 강해지고 구슬 자체에 피감 버프가 생기기 때문에 빠르게 부숴주셔야 합니다. 미니맵에도 작은 보스 모형으로 표시되기 때문에 빠르게 위치를 파악하고 핑을 찍어 다같이 부숴주세요. 점프 뇌전비. 일 phase는 보스가 점프 후 내려 찍을 곳에 느리게 장판 표시가 생기고 이후 찍기 공격을 합니다. 이 phase부터는 점프 후 가운데를 제외한 주변에 많은 뇌전비를 뿌립니다. 보스가 점프를 하고 주변에 뇌전비가 생겼다면 가운데에 모여있다가 장판이 생기면 이동기를 통해 밖으로 빠져주거나 거리가 멀다면 외곽에 빠져있어도 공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부위 파괴 시 일 phase와 동일하게 뇌전비 없이 느린 장판 표시 이후 찍기 공격만 합니다. 삼 phase는 이 phase와 동일하지만 느린 장판 표시 이외에 빠른 장판 공격이 추가됩니다. 다음은 카운터 패턴입니다. 돌진! 보스가 돌진하려는 자세와 함께 카운터 패턴이 나오며 이 phase부터는 카운터 실패 시 네 방향의 뇌전 디버프가 쌓이는 장판 공격이 추가됩니다. 원기옥! 보스가 낮게 날아오르면서 원기옥을 모으는 자세와 함께 카운터 패턴이 나옵니다. 카운터에 실패할 경우 넓은 범위에 엄청 아픈 원기옥을 떨어뜨립니다. 마지막으로 짤 패턴 알려드릴게요. 짤 패턴에 추가로 나오는 뇌전 공격들은 파괴에 성공할 경우 다음 phase까지 나오지 않습니다. 꼬리치기. 보스가 앞을 콩 찍으며 꼬리로 뒤를 찍은 뒤 휘두릅니다. 휘두르는 꼬리에 맞으면 넘어지니 주의해주시고 이 phase 땐 바닥에 뇌전 디버프가 쌓이는 장판 공격이 추가됩니다. 삼 phase부터는 꼬리를 휘두르며 부채꼴 모양으로 전기를 내보냅니다. Backstep. 보스가 뒤로 크게 backstep을 합니다. 이 phase부터는 backstep을 한 뒤 어글자를 향해 뇌전 디버프가 쌓이는 장판을 세 갈래로 내보냅니다. 콩 찍기. 보스가 어글자를 향해 살짝 날아올라 콩 찍습니다. 이 phase 땐 두 번 콩콩 찍으며 앞쪽에 뇌전 장판들이 생기고 삼 phase부터는 세 번 콩콩콩 찍으며 진뇌전 디버프가 쌓이는 장판과 구슬들이 나옵니다. 두 번 찍기. 보스가 앞발로 콩콩 찍습니다. 이 phase부터는 찍는 공격과 함께 랜덤 위치에 뇌전 장판이 생깁니다. 낮게 점프 후 찍기. 보스가 살짝 점프 후 찍기 공격을 합니다. 이 phase부터는 찍기 공격과 함께 세 갈래로 공격을 합니다. 구슬 발사. 이 phase부터 나오는 패턴으로 보스가 여러 갈래로 구슬을 발사하고 일정 거리 날아간 뒤 폭발합니다. 보스와 대각선 위치에 있으면 피하기 쉽습니다. 빠른 돌진. 보스가 달려갈 자세를 취한 뒤 빠르게 돌진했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끝! 그럼 안녕!